저렴한 PC방 대리 업체를 찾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gamster로 연락주세요. 유튜브 쇼츠에서 대충 이런 느낌의 영상을 보다 본캐의 서브 스쿼드를 제작하게 되었다. 피드백 받은 낭만 여우군단 보여줄게. 4둘둘둘로 제작한 레스터 시티입니다. 성능이 아닌 감성을 챙긴 스쿼드이며 양발이 단 한 명도 없는 스쿼드입니다. 이렇게 제작하려면 4,300억 정도 필요합니다. 침투 좋고 속도 빠른 몸통, 연계 움직임이 좋은 오카자키 신지, 하비 반스가 마려운 올브라이턴, 그나마 제일 정상인 마레즈, 볼란치는 작은 캉테가 맵다. 속도가 아쉬운 볼란치 H2O, 7회리 손절하고 데려온 풀백 슐럽. 이 친구 때문에 감성이 싫어졌어요. 건장 체형 느낌이 나는 푹스, 우측 풀백 페레이라, 중거리 노답 슈마이켈. 오늘 이후로 레스터 시티는 굿바이입니다. CS 힐투볼롤 후 깔끔하게 마무리. 천천히 사이드를 열어볼까요? 스루 만들어볼까요? 아, 슈바 드디어 하나 건졌다. 몸통이를 이용한 침투 플레이. 오, 존나 빠르고 1대1 무서우니 양보할게요. 요즘은 사이드 열면 끝이라고요. 역시 이 팀의 에이스 마레즈. 어? 렛, 동안, 사, 귀, 어떤, 저, 엉, 든, 네, 레, 스, 터, 약, 발, 이슈, 노, 다, 수비, 이, 젠, 이, 적, 시, 장.